이 고비를 극복하면 승리는 당신의 것입니다. 반지하 육백만 원 전세방에서 신혼을 시작한 한 젊은이가 있었어요. 이름은 최송목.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직장생활 십삼 년 동안 아파트 갭투자로 큰 돈을 벌었지만 주식으로 몽땅 날리고 어렵사리 창업한 콧구멍만한 회사가 칠 년 만에 코스닥에 상장했어요. 한국교육미디어라는 회사인데 이천삼 년에 상장해서 연간 최고 매출 팔백팔십억까지의 쾌거를 이룬 회사예요. 다만 지금은 사라졌죠. 네. 문을 닫았어요. 지속 경영이 아닌 성장 경영을 계속 했거든요. 총 스물한 개의 직장, 서른한 개의 전문 분야를 섭렵한 그가 이 불황에 쫄지 않고 똑똑한 사장들이 지금의 위기를 대처하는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조금 의미가 있는 건 성공만을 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연매출 팔백팔십억짜리 회사 문을 닫은 경험이 있다라는 거. 결국은 그것조차도 딛고 일어서서 지금은 경영 전략 컨설턴트로 이름을 떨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장으로 견딘다는 것, 바로 이 책인데요. 그의 이십 년 내공이 묻어나오는 책에서 제가 다섯 가지의 이 뼈를 후벼 파는 내용들을 가지고 왔어요. 핵심만 간추려서 지금의 코시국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내면 좋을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너무 현실적인 내용이라서 조금 아프실 수 있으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봐주세요. 위기를 대하는 똑똑한 사장의 다섯 가지 처세술, 그 첫 번째는 직접 판단하고 해결하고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사장의 무게에 대해서 말하는 이 부분은 너무나도 크게 공감이 되어서 제가 책을 한참을 뚫어져라 봤어요. 어, 최송목 씨는 사장은 극히 외로운 존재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설명을 해놓았어요. 이 부분에서 제가 격한 공감을 느꼈고요. 세 가지로 명시했는데, 혼자서 힘듦을 겪고 외로운 이유가 일단 첫 번째로 워낙 일이 방대하고 복잡해서 상대방에게 막 설명하거나 의논할 엄두가 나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누가 과연 이 일에 대해서 어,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이런 걸 보면 그래서 우리가 멘토가 필요하고 업계의 선배에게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유는 유일한 해결의 열쇠가 오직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원인도 본인에게 있고 해결의 키도 스스로에게 있는 경우죠. 아마 대부분의 문제가 있는 사장님들이 여기에 속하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누군가가 해결해 주지 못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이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아무도 가지 않은 길, 어떠한 통계로도 경험도 들어본 적도 없는 길로 가고자 하는 경우에 역시나 외롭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은 뭐 우리가 뭐 전문가에게, 업계 선배에게 이야기해봤자 해결되지 않는 문제겠죠. 그래서 오래전 유대인들이 탈무드에게 조언을 구하고 이 지혜를 배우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지식은 많을지언정 지혜롭지 못한 경우를 우리가 종종 겪잖아요. 어, 같은 맥락인 거죠. 최송목 씨는 이런 세 가지의 외로움에 대해서 현실적인 해법을 제시하는데요. 일단 아무리 설명하기 힘들고 복잡해도 친구의 의견을 꼭 들어보라고 했어요. 또 유사한 경험을 가진 사람에게 솔직하게 모든 걸 이야기하고 조언을 구하는 것도 함께요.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해결점을 찾기 위함보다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먼저 도모한 뒤에 해결점을 찾아도 늦지 않다는 게 중요해요. 또한 이럴 경우에 뭐 둘러둘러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핵심을 많이 이야기할수록 심리적인 안정감과 동시에 해결점이 도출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솔직한 심정으로 아주 진실되게 이야기를 해야 하고요. 그리고 제삼자로서 나의 고민, 문제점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중요해요. 내 스스로를 너무 옥죄고 있는 건 아닌지, 제삼자로서 나의 고민을 이렇게 바라봤을 때 나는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런 고민의 문제를 머리로만 생각하지 말고 글로 적어보는 건데요. 어, 저도 이 방법을 자주 사용하곤 했는데 일단 정리가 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큰 효과가 있었어요. 정리가 된다라는 건 차근차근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고, 이 복잡해짐의 중간에 여유가 생기면서 작은 돌파구가 나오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조금 정리하자면 주변 지인들에게 좀 더 솔직하게 모든 걸 털어놓기, 제삼자의 시선으로 나의 문제를 이렇게 바라보기, 또 고민의 문제를 글로 정리해보기예요. 만약 지금 무언가 큰 문제점이 있다면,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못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한번 실행에 옮겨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 글로 적는 건 주로 사용하는 방법인데 큰 효과를 보고 있으니까 적어도 이 세 번째 글로 적는 방법이라도 꼭 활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위기를 대하는 똑똑한 사장의 처세술 두 번째는 불황에 쫄지 않는 멘탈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런 시국에 어떻게 멘탈을 지키냐고요? 어, 저도 동감합니다. 동감해요. 말처럼 이게 그리 쉬운 건 아니기 때문이죠. 다만 최송목 씨는 그의 경험을 토대로 불황일수록, 이런 시국일수록 이 멘탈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데요. 호황일 때에는 꾸벅꾸벅 졸지 말고 불황일 때에는 멘탈을 지켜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최근 이 한국경제신문이 비씨카드와 공동으로 전국의 한 삼백만 가맹점에 대한 빅데이터 분석을 했는데요. 일명 이 장사의 신 백 곳을 선정을 한 거죠. 비대면이라는 최악의 환경에서 오히려 매출 신장을 달성한 자영업자들을 데이터로 뽑은 건데, 여기에는 정말 믿지 못할 정도의 데이터를 가진 매장이 있었어요. 바로 마포구 망원시장에 있는 우이락이라는 곳이고요. 우이락을 운영 중인 전은철 사장님의 매출은 전년 대비 무려 열 배나 상승을 했거든요. 우이락은 전을 파는 전통 민속 주점이에요. 이 외식 자영업자라는 거죠. 여기서의 핵심은 위기의 순간을 트렌드로 읽고 기회를 포착하는 것. 우이락 사장님이 전국 전집을 돌아다닌 끝에 기름진 맛을 잡아줄 매콤한 양파 소스를 개발하는가 하면 이 막걸리 학교도 다니시고 끊임없는 공부를 하셨어요. 물론 코로나를 이겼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만큼 불황에도 쫄지 않는 멘탈로 극복을 해가시고 계신 거죠. 광활한 바다에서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곳에는 큰 어장이 형성이 돼요.
플랑크톤이 풍부해져서 한류성 어종과 난류성 어종이 함께 공존하는 거죠. 이 같은 맥락으로 호황기라고 해서 모든 사업이 호황이지 않고 불황이라고 해서 모든 사업이 불황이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기회는 오히려 호황에서 불황으로, 또 불황에서 호황으로 넘어가는 시기, 이 교차점에서 생겨난다는 뜻이고요. 이 최송목 씨 역시도 아이엠에프 때 오히려 연매출이 급격하게 올라갔을 만큼 모두가 불황이라고 해도 호황을 맞는 분야는 분명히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과거 역사의 모든 변곡점을 살펴보면 대부분이 변화에서 기회가 나왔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특히나 주식의 과거 흐름을 보면 너무나 확연하게 이 차이가 보이죠. 그러니까 불황에 오히려 쫄지 않는 멘탈, 앞으로 올 호황에서의 교차점을 맞이하는 강인한 멘탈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세 번째, 위기를 대하는 똑똑한 사장의 처세술은 넘어지지 않는 인생은 없다입니다. 실패 없이 성공하는 법에 대해서 서술해 놓은 책들이 많죠. 최송목 씨는 절대 그럴 일이 없다고 못을 박아요. 본인 스스로도 실패 없이 성공도 해봤지만 끝내 맷집이 약해서 무너졌듯이 오히려 실패를 맛봐야 성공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가 말하는 실패와 관련된 두 가지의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전자는 실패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고 후자는 실패의 테두리를 아예 벗어난 사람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실패의 테두리를 벗어난 사람은 성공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실패를 과거로 밀어낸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삶의 일부라는 거고요. 라운지랩이라는 로봇 바리스타 회사가 있어요. 많이들 보셨죠? 거기에 황성재 대표가 티비에 나와서 이런 말을 했어요. 실패를 줄이는 게 성공이라 라고 말이에요. 무언가 좀 형식적이고 진부한 말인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의외로 사람들은 실패 없는 성공을 원하고 실패에 너무나 크게 좌절해요. 황성재 대표의 고등학교 성적은 삼십이 명 중에 삼십이 등이었어요. 반에서. 광운대를 겨우 입학했는데 어느 한 교수님의 말을 듣고 심기일전해서 지금의 로봇 바리스타 회사를 만들 수 있었다고 해요. 그 교수님의 말이 무엇이었냐 하면, 광운대는 서울대를 이길 수 없어. 하지만 광운대 학생은 서울대 학생을 이길 수 있어 였어요. 참 멋있지 않나요? 결국 광운대를 들어갔지만 서울대 학생을 이기는 광운대 학생이 되어서 플런티, 피움, 육그램 등등 다양한 스타트업 회사를 설립할 수 있었고, 심지어 플런티라는 회사는 스타트업 최초로 이천십오 년도에 삼성전자에 인수되기도 했어요. 실패를 줄이는 게 성공이라는 그의 말에 힘이 실리는 대목이죠. 최송목 씨는 만약 오십 세까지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가장 위험한 인물이라고 했어요. 곤경에 처했을 때 가장 빠져나오기 힘든 연령이기 때문이라고 하면서요. 그동안 고통이 없었다면 다행으로 여기면서 앞으로 이 감사와 겸손으로 살아가야 하지만, 만약 고통을 겪는 중이라면 미래의 희망을 향해서 지금을 좀 견디라고 조언을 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 영원한 실패와 고통은 없다고 하면서요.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 그리고 실패를 줄이면서 성공으로 나아가는 과정으로 생각한다면 좋은 마인드가 아닐까 싶어요. 네 번째, 위기를 대처하는 똑똑한 사장의 처세술은 넘어지는 순간에도 경영하라입니다. 삼국지에 보면 유비가 죽고 제갈공명이 네 번째 출정길에 올랐을 때였어요. 제갈공명은 사마의의 계략에 넘어간 후주 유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군대를 좀 물리게 될 수밖에 없었는데, 이때에도 기지를 발휘해서 철수 명령을 내려요. 바로 다섯 길로 군대를 나눠서 위험을 분산시킨 거죠. 게다가 매일 솥과 아공이 수를 늘리면서 더 많은 군사력이 집결되어 있는 척을 했고, 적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면서 병력 손실이 아예 없이 무사히 퇴각할 수 있었어요. 폐업의 무게는 그 누구든 견디기 힘들어요. 다만 모든 걸 포기하고 매일 술을 마시면서 차일피일 미루게 되면 제갈공명처럼 뭐 손해를 최소화해서 철수하기는커녕 오히려 손해를 부풀리는 꼴이 돼요. 어떻게 하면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이 맞는지, 혹시나 지자체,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등등 이 우선순위를 정해서 천천히 행하게 되면 정리해서도 전략이 실행되고 그것조차도 경험의 자산이 돼요. 최송목 씨는 이때 한 가지를 더 강조하면서 정리를 하라고 했는데 바로 사람이었어요. 사람. 뭐 도덕적인 문제 때문이 아니라 언젠가는 다시 만날 사람들이고 훗날 다른 사업을 시작할 때에나 뭐 무언가를 시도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인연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직원에 대한 돈과 관련된 부분은 말끔히 정리를 먼저 끝내는 게 맞다는 거죠. 그가 모든 걸 잃고 주머니에 단돈 오만 오천 원이 있었던 때에도 그는 직원들에 대한 정리는 아주 깔끔하게 했어요. 그게 지금의 또 다른 사업을 하는데 밑천이 된 계기도 되었고요. 이 사업은 정리해도 사람은 꼭 챙기라고 하는 그의 말이 어쩌면 현실적으로 조금은 이해하기 쉬운 말은 아니겠지만, 사업을 한 번 한 사람은 두 번, 세 번, 뭐 네 번을 해서라도 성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을 중요시하라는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위기를 대처하는 똑똑한 사장의 처세술은 지혜로운 사람은 힘든 티를 내지 않는다입니다. 책에서는 흐르는 생수, 끊임없이 흘러내려가는 생수가 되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패했다고, 망연자실하고 뭐 삶을 포기한 것처럼 움츠려들면 들어올 돈도 들어오지 않고 다른 삼자가 투자하고 싶은 마음도 싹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셔츠를 말끔히 다려 입고 구두도 광내서 신고요. 설령 내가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는 그런 소문이 돌아도 이 깔끔한 모습을 갖추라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한다는 게 뭐 쉬운 일만은 아니겠지만 면도도 하지 않고 뭐 폐인처럼 지낸다면 누군가를 만나려고 해도 상대방이 아, 돈 빌려달라는 거 하는 거 아니야? 뭐 술값, 밥값도 다 내가 내야 되는 건가? 하면서 미팅의 기회조차도 사라져요. 이 사람은 풍기는 분위기에 따라서 주변 사람들이 생겨나고 관계도 형성이 돼요. 울상인 사람보다는 유쾌함을 가지고 조금 힘들더라도 웃는 사람에게 호감이 가기 마련인 거죠. 아무리 사장이라도 울고 싶을 때가 있다.
대부분의 승부는 맷집에서 갈린다. 지금의 떨어짐은 추락이 아닌 착륙이다. 이런 주옥 같은 멘트에는 최송목 씨의 경험과 사례, 그리고 혜안이 담겨 있어요. 코시국을 맞이하는 자영업자분들의 공감을 살 수 있는 어떤 그의 실패담, 나라까지 떨어져서 주머니에 고작 오만 오천 원이 있었다는 대목에서는 더욱더 집중할 수밖에 없었어요. 책 읽는 그 순간만큼은 저도 위로를 받는 느낌이 좀 들었고요. 이 고비를 극복하면 당신의 승리. 코로나를 잘 견뎌서 승리로 마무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해요. 권프로 이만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힘내세요.